에이, 못 맞추지. 사람이 무슨 저울도 아니고 그걸 어떻게 맞춰. 무게는 그냥 무겁다랑 나 무겁다밖에 없는 거예요.
이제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라고 하죠. 매일같이 바벨과 교감하며 수만 수천 번의 리프팅을 해오신 분들이기 때문에 저는 가능하리라고 봅니다.
자, 말씀해 주시죠. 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늘은 운동하는 사람은 눈을 감고도 중량을 맞출 수 있다 없다를 확인하기 위해 매일같이 바벨을 드는 남자 파워리프팅 선수 정치권 씨를 만나러 트레인트루에 방문했습니다. 오늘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정말 궁금한데요. 지금 바로 확인해 보러 가시죠. 자, 오늘 어마어마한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곧 국내 파워리프팅 챔피언 정치권 씨입니다.
트레인트루에서 헤드 코치로 일을 하고 있는 정치권이고요. 그리고 아이피에프에서 이제 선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참가했던 대회 중 가장 이제 커리어 하이라고 부를 수 있을 만한 대회 성적이 어느 정도죠?
어, 아시아 대회에서 토탈로 은도 한번 따봤고요.
네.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데드나 벤치에서 동 정도? 네.
어, 운동을 많이 하시잖아요. 하루 총 볼륨이 좀 어느 정도 되는지 궁금해요.
그죠, 그죠. 칠에서 한, 많으면 한 십오 톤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십오 톤이요?
막 한 여덟 개씩 오 세트, 육 세트, 막 진짜 많으면 칠 세트도 하거든요.
바벨을 많이 다루다 보면 좀 장기들 같은 게 생겼네요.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 이게 플레이트 해가지고 간단하게 이렇게 뭐 저글링 같은 거 할 수 있는 거 이렇게 막 뭐.
이거는 일 개월 차에 떼는 거고, 이렇게 싹 돌려서 이렇게 접는 거.
아, <laughs> 어.
저쯤 되면 이제 손 안, 안 잡고도 바로 바벨 낍니다.
아, 진짜요?
싹 하면 바벨 딱 들어가요. 보여드릴까요?
자, 그럼 이제 오늘 눈을 감고 중량을 맞출 동작을 한번 선택해 주시죠. 이건 선택권을 드릴게요.
어, 저는 당연히 스모죠.
아, 스모 데드.
아, 컴배는 안 합니다. 컴배는 안 합니다.
그럼 이제 몸 풀면서 한번 바로 진행해 보시죠.
네.
자, 생각할 시간을 주지 않겠어요. 몇 킬로? <laughs> 몇 킬로?
구십 킬로그램.
구십 킬로? 구십 킬로 정답!
예!
아, 이거 어디서, 어디서 아신 거예요? 어느 구간에서?
백이십 이하는 툭 하면 당겨지거든요.
오. 어, 벌써 내 소리만 듣고 지금 감 잡으신 것 같은데, 뭔가?
예, 그럼 소리 듣고 무게 한번 맞춰볼까요?
<laughs>
제 생각에 한 백오십?
어, 일단은 해보겠습니다. 백오십 한번 들어보시죠.
저는 제 소리를 믿겠습니다. 백오십.
백오십?
느낌도 비슷한데 한 백사십, 백오십 사이인데?
백삼십입니다.
아,
처음에 소리에 너무 좀 의존하셔서 그런지.
아, 소리를 들으면 한 번 더 쉬울 줄 알았는데 소리를 저는 안 믿겠습니다. 이제 제 감각을 믿겠습니다.
아, 네. 자, 과연 방금 전에 실패를 만회할 수 있을지.
어, 어렵다.
자, 오 초 드립니다. 오 초. 오, 사, 삼, 이, 일,
백육십오?
백육십오, 백칠십, 백칠십.
아, 백칠십.
확인해 볼게요. 자, 백칠십. 저희가 조금 더 난이도를 높여보기 위해서 오 킬로그램 단위까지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아, 알겠어요. 몇이야?
자,
아, 너무 가볍다. <laughs>
아무래도 이게 중에 너무 가벼우면 치권님이 좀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
아, 전혀 모르겠는데. 백오 가겠습니다.
백오? 한번 바꿀 수 있는 기회 드릴게요.
바꿀 수 있는 게, 아이고, 줄이겠습니다.
네, 백오 기회 드릴게요. 네.
구십오.
구십오. 자, 구십오 한번 안대를 벗고 확인해 보실게요. 자, 구십이에요.
아!
자, 말씀해 주시죠.
팔십오?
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와! 이게 맞아요, 맞아요.
몇이 팔십오 맞아요?
정, 정답이요.
어,
무게가 올라가니까 그냥 거리낌이 없어지네.
어, 얘는 뭔가 중량이 조금 더 무게가 무거워야 쉬워요.
중량 맞추는 게. 자, 일어나시죠. 자, 마지막 삼 차 시기.
어, 백구십?
일, 백구십.
네.
자, 마지막이에요. 신중하세요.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이에요, 이거.
느낌은 아까보다 무조건 무거워서 같거나 무거운데.
같거나 무거운데.
저희 이백 밑이죠? 아닌가요?
어, 그럼 말씀드리면 안 되죠.
칠십, 아, 칠십 퍼센트 밑이죠?
네, 칠십 퍼센트 미칩니다.
그럼 저 이백오 하겠습니다.
이백오요?
네. 아니에요?
<laughs> 자, 확인해 볼게요.
오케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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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자, 그냥 구십, 구십 가겠습니다.
구십. 자, 첫 번째 선택 구십. 자, 백구십오였어요.
백구십오요.
백구십오.
아.
자, 아, 어떠셨나요?
어, 가벼우면 확실히 쉽지 않아요. 아예 감도 안 와요.
아예 감도 안 와요?
아예 감도 안 와서 그냥 아, 이러고 거의 찍는 거고, 무거우면은 그래도 고민할 선택지가 생겨요.
이제 그러면 오늘 저희가 두 가지까지 해봤단 말이에요. 십 킬로그램 단위로 한번 무게를 맞춰봤고 오 킬로그램 단위로 맞춰봤는데 십 킬로그램에서는 흰불 두 개, 오 킬로그램 단위에서는 빨간불 두 개로 아쉽게 일 대 일의 상황이라 대략적인 중량을 알 수 있지만 완벽히 정확한 중량을 맞추기란 정말 쉽지 않다라고.
아, 그죠. 얘를 뭐 연습을 조금 많이 하면 모를까? 안 되던 사람들은 조금 쉽지 않다.
근데 이제 좀 옆에서 치권님이 하는 거 보니까 좀 재밌어 보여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저도 한 번만 해볼게요. 저도 한 번만.
아, 오케이, 오케이. 제가 이번엔 제가 뽑겠습니다.
저도 한 번만. 네. 백! 백 킬로그램, 백 킬로그램, 백 킬로그램. 백입니다.
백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나? 나도 잘 모르겠네. <laughs> 확인!
아이씨!
백십!
백십이네. 한 번 더 해볼게요, 한 번 더.
오케이, 한 번 더.
어씨, 아, 별 차이가 안 나는데? 별로 차이가 안 나는데, 아까랑?
무게가 차이가 안 나. 무게 차이가 없어. 백십 하겠습니다. 백십.
백십!
백십.
백십!
백십!
벗으세요! 이게 백입니다.
아이씨!
<laughs>
아이씨! 아, 이게.
일부러 다 빼고 초록 파란색으로 바꿨어요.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치권님과 함께 눈을 가리고 중량을 맞출 수 있냐 없냐를 해봤는데, 어, 이게 약간 볼 때도 재밌었는데 해보니까 또 새롭네요.
어, 재밌어요, 재밌어요.
한마디 하고 마무리하시죠.
어, 오늘 유튜브 촬영 오셔서 재밌는 거 많이 찍었고요. 저도 해보고 싶었는데 네, 제대로 한번 여섯 번 했나요?
네. 여섯 번 중에 절반은 성공하셨어요, 또.
아, 그죠.
저는, 저는 다 실패했네요.
<laughs>
오늘 이렇게 촬영에 도움을 주신 치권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 이렇게 트레인트루 장소를 제공해주신 트레인트루 사장님께도 감사의 말씀드립니다.